스티로폼, 녹이기, 스티로폼, 재활용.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케미칼이 적은 양이라 약간 느립니다. 이렇게 약품으로 녹이면 약품을 회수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품 비용은 거의 안 들어갑니다. 스티로폼 녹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스티로폼이 약품에 닿자마자 바로 녹습니다. 네, 정말 잘 녹네요. 이렇게 녹인 스티로폼은 약품을 회수하면서 ingot으로 만들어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약품은 구십팔 퍼센트 이상 회수가 가능합니다.
케미칼에 침전시키는 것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녹이는 영상입니다. 자세히 보면 녹는 것이 보입니다. 이런 방법은 약품이 매우 적게 사용되나 녹는 속도는 많이 느린 것이 단점입니다. 케미칼에 침전하는 것보다 느리지만 같은 양의 케미칼로 스티로폼은 더 많이 녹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점점 녹고 있네요. 이렇게 녹인 스티로폼에서 약품 회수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큰 페트병을 잘라서 케미칼을 붓고 있는 것입니다. 케미칼에 침전된 부분은 빠르게 녹고 있습니다. 다시 케미칼을 넣고 스티로폼을 녹여봅니다. 네, 약품 속으로 스티로폼이 들어가면 잘 녹네요.
이번에는 더 큰 통에다 큰 스티로폼을 녹여봅니다. 앞에서 녹인 흰색 스티로폼을 녹인 것이 하얗게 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난연 스티로폼을 같은 케미칼에 녹여봅니다. 난연 스티로폼을 약품 회수기에서 약품을 회수하며 ingot을 만드는 것입니다. 케미칼 감응기로 약품을 회수하며 ingot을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박리제, 용해제, 분리제, 제거제, 약품 개발해드립니다. IR&D.